지금 조지아 한인사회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당신의 비자 안전합니까? 지난달 아이씨이의 강경 단속으로 한국인 근로자 수백 명이 부당하게 구금됐습니다. 인권 침해를 주장하며 연방 정부를 상대로 집단 소송을 제기한 이들, 조지아주 한인들의 분노가 들끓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도 사태 수습에 나섰습니다. 외교 사절단이 조지아를 찾아 사태 해결을 위한 고강도 협상을 진행 중이며 한인 기업들은 한국인 전문직을 위한 이 사 비자 신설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유학생들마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OPT 신분 유학생 대상 불시 단속이 강화되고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 정책 예고에 불법 체류 한인들의 자진 출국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격변하는 이민 정책 속 당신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정보는 필수입니다.